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공격이 시작됩니다.
상대 위도 있어요.
야, 뭐 산다, 위에. 또 산다.
알아. 어, 알아, 알아.
짜자자.
나이스.
나 뭐다 이
뭐야, 화염강처럼 차를 잡았네. 상대 자리하다. 시그마 자리하다.
아, 한조 나왔다.
부산이에요, 그거. 미안, 미안.
야, 뭐야, 이거.
아니, 싸우지 말자.
아, 이거 약간 좀만 뒤에서 하자.
아, 오른쪽 한조 돌았어.
미안.
왼쪽 봐.
저도
어. 한조.
메이 형, 가둬볼래?
아, 잠깐만.
안
받았는데. 다리야 얼렸어.
아, 얼렸다, 얼린 거 조심, 얘들아. 얼린 거, 얼린 거 봐봐.
아, 불사, 불사, 불사.
게이지 없어.
세상 깼어. 걸려봐. 우리 메이 죽는다.
하나 씨발 왼쪽
앞으로 나가줘야 돼.
쓰지 말자.
아, 공 너무 맛있다.
저 밀어 밀어 밀어.
아, 공 쓰지 말자.
이거야 이거야.
많이 얼렸는데, 많이 얼렸는데?
다 얼릴게.
자리야 볼래 자리야.
아, 왼쪽.
라인이 뒤로 빼 라인이 뒤로 빼 뒤로 빼.
형 빼면서 해야 돼.
아, 그, 적당하면 될 것 같아.
라인형?
아, 하나.
빼 뒤로 나왔어.
빼봐, 빼봐, 빼.
배나 아들아.
안 빠져 나왔어. 야, 시그마 봐봐, 시그마 봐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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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나 들어와.
야, 다 올렸다, 다 올렸다, 다 올렸다.
아, 다 얼었어, 다 얼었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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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나이스.
게이지 없어 나 게이지 없어 라인이 나 게이지 없어.
아, 씨발. 아, 씨발, 저.
자리야까지, 자리야까지.
야, 뭐야, 뭐야. 씨발, 여기.
네.
아, 구, 살았어요.
잡아.
모이라
나 게이지를 다 썼다. 나한테 해봐 나한테 해봐. 나 게이지 다 썼어.
위도 잔다, 위도 잔다.
나 끌게. 못 잡아? 근데 한조 궁 때문에 방금 못 깔았어.
아, 이거 우리.
아.
곧 목적지에
아,
아 불사 불사.
아, 윈스 족같은 새끼 때문에.
아 까비.
일 라운드 종료.
한쪽 이빠도.
이속해, 이속, 이속. 아, 나 왜 이래?
정면 이 층에 위도, 정면 이 층에 위도.
야, 앞으로 더 뛰어서.
나 왜 이렇게 빠졌다.
앞으로 돌자, 왼쪽으로.
나 여기 라인 죽었는데?
라인 있는데?
라인 이거 녹았다.
해봐, 해봐.
나 뺄 수 있어?
우리서 반피.
한조 올라왔다.
아,
한쪽 못 잡아 이거?
우리 모이라 없어. 나이스.
아,
야, 모여서 바로 가면 되겠다.
아, 여기 다 짜고 있다.
야, 이거 야, 버스 이거 못 잡아?
야, 왼쪽 돌아, 왼쪽 돌아, 왼쪽 돌아, 봐봐.
야, 가뒀잖아. 들어와. 가뒀잖아. 들어와.
잠깐만, 우리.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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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누구만 쓰고 있어. 불사부터 깰래? 불사 깼어.
잠깐만, 잠깐만, 다.
아니, 와, 이거.
시그마, 시그마 포커싱 돼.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얼려는.
바티 컷이도 돼.
아, 이해가 안 되네.
저기 바티 없어. 저기 바티 지금 살았어.
아, 위도 오른쪽 이 층 겐지.
나, 아, 나 이번 턴 루시오 잘리면 진짜 던진다, 이번에.
나 위도 오른쪽 이 층 계속 있는데.
야, 오리사 가뒀잖아. 오리사 잡아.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깼어. 나이스. 불사 깨봐, 불사.
위도 한쪽.
야, 야, 한대 뒤에 있다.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잘라야 돼.
불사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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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잠깐만, 라인, 우리 나와봐. 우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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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피, 오리사 피, 오리사 피, 오리사 피.
시그마 원래 죽었다.
잠깐만. 불사, 불사.
아, 뒤에 한 줄.
비한도 어디?
오른쪽, 오른쪽 다 잡자. 한 줄, 한 줄. 한 줄 얼려도 이거 불타 깨줘봐. 아, 그, 진짜 빡빡이.
못 잡아. 야, 바티야? 바티인데 내가 끌어볼게, 바티. 얘들아, 내가 바티 끌었어.
어, 둔피 한 대, 둔피 그거 개핀데.
바티 반피야. 오른쪽에 바티, 얘들아.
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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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하기. 바티.
바티 짤, 바티 짤.
컷.
바로 왔어, 바로 왔어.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오리사 짤. 아, 바티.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근데 좀 힘들다.
점수 삼 대 삼.
야, 바스 하자, 바스.
공수 변경.
바스미.
앞에는 오리사 바스가 보면 되니까.
방벽 다 깼어. 오른쪽에 한조 돌았다, 오른쪽에 한조 돌았다.
미안이구나.
위도 갈, 하는 소리 들었어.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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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위도 있지 위도 있지 위도 있지 위도 있지 올라왔다.
아, 미안, 씨발, 아!
아야.
아, 개미안. 이거 좀만 버텨주라, 나 좀만.
오른쪽에 한,
잠깐만, 이거 이 층.
지금 위도 하지.
아, 계속 무빙해야 돼.
야, 내가 위에 막아줄게. 아니, 할만해.
잠깐만, 좀만 버텨, 나 금방 가.
야 힐.
아, 우리 오리사 죽는다.
우리가 케어하고 있어, 우리가 케어하고 있어.
야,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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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야, 야, 저거, 야, 저거, 위도, 위도 플링 해봐, 위도 플링 해봐, 위도 플링 해봐. 야,
뭐야, 우리 오리사 죽었는데?
아, 육, 탔어, 육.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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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위도 계속 째고 있다.
죽은 거 같은데?
뒤에, 뒤에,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아, 미안. 아, 이거.
이거 무조건, 이거 그거다.
아.
얘 바스가, 바스인가 본데? 어, 바스다, 바스다, 이거, 어.
야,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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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니야, 아니야, 오른쪽 돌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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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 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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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얘들아, 방벽 쳐줄 때 빨리 돌아.
아, 잠깐만, 방금 좀.
내 육 탔어, 육 탔어.
나이스.
빨리, 빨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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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 층 먹자, 이 층 먹자, 이 층 가자, 이 층 가자, 이 층 어때?
이쪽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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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와.
이 층에서 뛰어내리는 거 어때?
같이 가자는데?
이쪽와, 이쪽와, 이쪽와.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통화봐, 얘들아.
그니까 이거 뒤로, 뒤로 돌래?
얘 바꿨어.
아예 돌아, 아예 돌아.
야, 들어와. 야, 이, 와, 나 따라와.
뒤로 돌자.
십만 따라와, 십만 따라와.
아니, 돌아, 돌아. 라인, 라인.
십만 따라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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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다시 자리 잡기
한
에, 이거, 이거,
전에.
방에 더 핀다. 간다, 간다, 간다.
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씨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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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근데 메이, 씨발.
야, 이거 안 돼? 어이, 아이고.
아, 개빨리 녹았네, 나.
이거 까비.
아,
아, 야, 이거, 이거 상, 이거 상대 봤어 없거든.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이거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야, 바스 오는, 오는 거 개느리니까 빨리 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야, regroup, regroup 빨리, regroup 빨리, regroup 빨리 해. 이거 메이, 이거 메이로 바로, 바로 가야
바로 가,
바로 갈 수 있어, 바로 갈 수
돼.
바로 가, 바로 가.
있어.
왔어, 왔어.
아, 그러면 왼쪽 볼래?
바로 가, 바로 가.
왼쪽 방 들어갈래?
어, 하나, 하나.
바스 잡으러? 야, 바스 와, 안 왔어. 야, 빨리 가뒀어.
야, 바스 왔다, 바스 왔다.
빨리 이속, 이속.
야, 이거 빨리, 이거 빨리.
바스 짤, 바스, 야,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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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바스 짤,
불타, 불타, 불타.
비켜.
바스 짤, 바스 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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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나이스.
불탁했어, 불탁했어, 불탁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라이나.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아니야, 할만해.
이거 봐.
융합 켰어, 융합 켰어, 융합 켰어. 오리사 볼래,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오리사 짤.
메이
시그마
이거 오사,
얼려서.
개피, 시그마 개피.
이거 오사 컷인데, 오사 컷인데, 얘들아.
이거 할만한데, 할만한데.
할만한데, 할만.
아, 메이.
어, 이거 안 된다고?
아, 뒤에 트레이서.
그래 돈다.
이거 라인이, 라인이 지금, 지금, 지금
메이짤.
라인이 잠깐, 나 라인 케어 돼, 우리 라인 케어.
민다. 라인, 라인이 지금 민다. 야, 우리 라인만 케어봐, 라인만 케어봐, 라인만 케어봐.
라인 망치 있어, 제발.
야, 트래필, 트래필, 트래필.
야, 십만 짤, 십만 짤.
트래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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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커.
야, 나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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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라.
살렸어, 살렸어. 메이, 메이, 메이.
뒤 봐봐, 뒤 봐봐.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이씨, 너.
아, 바스 잡은 거 좋았다.
뭐야.